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무언가를 이루고 싶을 때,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 현재 머물러 있는 기운을 벗어던지고 당신에게 좋은 기운을, 길한 기운을 당겨줄 수 있고, 혹은 길한 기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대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을 때 이 발복시키는 기운을 넣어주고 쳐받쳐 올려줄 수 있는 힘을 가진 당신만의 행운의 색을 오늘 알려드리는 날이죠. <laughs> 네, 제가 경자년 1월부터 행운의 색에 대해서 쭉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행운의 색을 접해보고 응원의 메시지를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감사한 일이죠. <laughs> 네, 정말 극한 색깔을 피했을 때 사고수를 벗어 던졌어요. 사고수를 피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해서 매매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좋은 소식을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하나, 또 제 노력의 어떤 대가라고 할까요? 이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죠. 기분 좋은 일이에요. <laughs> 네, 자, 이 행운의 색은 일반적인 그냥 색깔이라고 해서 절대 무시할 것이 못 되죠. 당연한 거지. 당신에게 없는 기운을 넣어주고 너무 과한 기운을 벗어 던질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지. 이 행운색을 지녔을 때 결혼운, 금전운, 애정운, 학업운, 합격운, 승진운, 건강운에 그 밖에 다양한 운과 성공을 당신의 손바닥 안으로 끌어잡아 당겨줄 수 있는 정말 힘을 가진 색깔이거든. 무시하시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이네. 정말 바쁜 사람인데 정말 기를 써가지고 알려드리는 내용이거든. 이것을 허피 여기시면 안 된다는 거지. 자, 한 띠당 네 가지 나이의 부류로 나뉘었습니다. 원숭이 띠라고 예를 들면요. 17세, 29세, 41세, 53세 원숭이 띠 네 부류로 나뉘어 뒀고요. 자, 그리고 17세를 기준점으로 본다면 17세의 원숭이 띠들에게 음력으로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거기에 딱 맞는 17세 1월부터 12월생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딱 맞는 행운의 색깔을 하나부터 10가지를 다 찾았습니다.
말씀드렸죠? 이 V라인 된 거. 다이어트해서 고맙게 생각해. 하지만 내가 이것을 이 짓을 왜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너무 힘들어. 그래서 딱 맞는 행운의 색깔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일반적인 무속 유튜버들이 하는 띠들한테 좋은, 원숭이 띠에게 좋은 색깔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고 레벨이 다릅니다. 비교 자체를 거부합니다. 아셨죠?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야. 내가 쉽게 살았으면 여기 앉아 있겠어? 그래서 알려드리는 이런 영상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자, 행운의 색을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죠. 이 행운의 색을 활용하는 방법은 양면 색종이를 이용하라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그게 가장 손쉽고 간단합니다. 그래서 양면 색종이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또 하나, 옷, 상의, 하의, 속옷, 양말 다 되죠. 액세서리 됩니다. 백, 열쇠고리, 팔찌, 시계, 반지, 귀걸이 다 되는데, 자, 여기에서 뭐가 있냐? 나한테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어. 길 좋다는 거지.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는데 내 어깨 위로 내 머리에 가깝게는 너무 과한 색깔을 퍼붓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나에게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지만 빨간색 큐빅 같은 작은 귀걸이 같은 건 하면 아주 좋지. 아주 퀵 포인트야. 아주 좋은데 이따만한 막 왕방울 구슬방울 빨간색은 하면 안 좋다는 거야. 그거 제가 알려드린 색깔이 그 색깔이 아무리 길하다고 해도 내 어깨 위로 너무 기강한 색깔을 퍼붓지 마라. 이것은 과유불급이다. 좋지 않다. 운이 더 막힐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또 하나. 자, 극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어, 나한테. 그런데 내 차가 빨간색이야. 근데 차를 팔 수는 없지. 그지? 당연한 거지. 그럼 어떻게? 그 차는 타고 다니되 차 이외에 빨간색 옷이나 속옷 다, 소품 다 일절 이런 것은 나에게서 조금 멀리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번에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다. 그럼 회식이나 어떠한 자리나 친구 데이트 어디에서 갔을 때 그 자리에 빨간색 벽지가 있을 수도 있고 빨간색 의자가 있을 수도 있고 그 테이블에 빨간색 소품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런 곳에 앉으면 더 좋겠죠. 그죠? 어떠한 거래처에 가서 뭘 딸 때, 오다를 딸 때라든지 아니면 소개팅이라든지 이런 때 더 좋은 당신에게 기운을 넣어줄 수 있다는 거. 반대로 극한 색깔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회식이나 어떠한 데이트가 있거나 어디에 갔는데 나는 빨간색이 극해. 근데 그 자리에 빨간색 의자가 있어. 여러 가지 의자가 있어. 근데 그 빨간색에 앉는다든지 빨간색 벽지 가까이 간다든지 이러면 좋진 않겠죠. 재수가 없으면 뜨거운 국물이 자신에 쏟겨질 수도 있고.
불똥이 튈 수도 있어. 그 술자리에서, 그런 자리에서 구설로 휘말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행운색은 네 부류로 나뉘어지는 거 다들 아시죠? 상길, 길, 극, 극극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상길은 아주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상길에 해당하는 색은 무조건 지니셔야 되는 거. 그리고 길은 상길이 없는 사람한테는 길이 곧 상길입니다. 그래서 길 역시 가까이 두시길 바라겠고, 극은 당연히 피해야 되는 거지. 그지? 극한다, 나를 친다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극은 당연히 피하시고, 극극은 아예 그쪽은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 그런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다른 점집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저희 5대째 무속 집안인 1월 신국에서 대한민국 온 국민을 위해, 내 나라를 위해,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정말 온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서 뽑은 행운색입니다. 네, 당신이 지녀도 정말 길한 색깔로 만족도가 높은 성공을 가까이 할 수도 있지만, 당신의 친구나 당신의 지인들에게 정말 우리나라 온 국민에게 도움될 수 있는 영상임을 확신합니다. 네, 일주하시는 게 좋겠죠? 내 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자, 지금 당신에게, 당신의 친구에게, 당신의 형제 자매에게, 당신의 지인들에게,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슈퍼 오빠야, 택배 삼촌, 그리고 0세부터 100세까지 대한민국 온 국민에게 널리 전파하면 모든 분에게 분명히 어느 한 부분에서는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행운색입니다. 네, 깊이 여기시지 마시고요. 꼭 이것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자, 시합이나 시험, 뭔가 자신의 신분 상승을 업그레이드 두고 있는 이런 분들은 꼭 이 영상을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수능이나 뭐 고3들 당연한 거지. 그지? 그리고 또 뭐야, 재수생들, 그리고 공무원, 뭐 어떤 시험 뭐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을 널리 전파하시면 분명히 전파해 주시는 당신한테 고마움을 표할 겁니다. 그분들은 나를 모르니까. 여기 중요한 게 있지. 정말 바쁜 무속인이고 정말 기똥차는 무속인이 기똥찬다. 근데 내가 지금 여기에 뭐 아무 이유 없이 앉아있는 거 아니잖아. 내가 기 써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이유가 있겠지. 그치? Give and take. 세상에 영원한 공짜는 없습니다. 뭔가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지. 나는 당신에게 성공과 길한 기운을 주고 당신은 나한테 뭘 줘야겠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들을 위해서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도에는 이제 신축년에는 제가 1, 2, 3, 4, 5, 6, 7, 8 이렇게 두 달씩 끊어서 여러분들께 행운색을 이제 내어드릴 계획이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세 달씩 끝나갔어. 1, 2, 3, 4, 4, 5, 6 이렇게. 근데 이번 연에는 두 달씩 조금 더 세밀화 분류를 나뉘어서 보다 여러분들께 많은 기운을, 좋은 기운을 드리고자 제가 그렇게 준비를 할 계획입니다. 행운색은 양력으로 갑니다. 나이대별 그리고 월생들별 잘 참고하셔서 들으시고 헷갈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지금 알려드릴게요. 2021년 신축년에 양띠의 행운의 영상입니다. 자, 2021년도는 제가 두 달씩 끊어서 행운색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고요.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두 달씩. 자, 작년보다 일단 달수가 줄었죠. 그래서 더 세밀화된 이제 기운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달은 1, 2년에 이제 1, 2년이란다. 1, 2월로 가잖아. 그지? 두 달씩 끊어가니까. 근데 생일달을 들을 때는 음력으로 들어야 돼. 달은 양력이고 생일달은 음력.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2020년도에는 제가 행운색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소원 성취를 많이 이루셨어요. 뭐 금전, 합격, 재회, 사랑, 매매 등등, 건강 이런 것들 많이 이루었기 때문에 인증된 어떠한 이게 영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만큼 기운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고요. 기가 정말 많이 소진된 정보들이에요. 그래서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정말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하반기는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렸거든. 내가 기가 너무 많이 빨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2021년 신축년에도 이 행운색 잘 지니셔가지고 만가지 소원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행운색은 총 4부류로 나뉘어집니다. 상길, 길, 극, 극, 극. 상길은 누가 들어도 좋죠. 무조건 지녀야 된다. 이거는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길은 상길이 없는 사람은 길이 곧 상길입니다. 꼭 지니시길 바라겠고요. 극은 피해야 된다. 극극은 절대 가까이 하지 말아라는 색이죠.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9세 계미생이죠. 아주 좋은 때입니다. 그리고 고3이죠. 고2, 고3들은 다른 띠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필히 행운색을 지니셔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수능이 있잖아. 그지? 그래서 올해 수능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고2들, 이런 사람들, 그리고 시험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 공무원이나 이런 분들은 그냥 주기적으로 계속 행운색을 참고하셔가지고 꼭 좋은 소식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양력 1월에 행운의 색이고요. 음력 1월생입니다. 검정색 상길, 빨간색 극, 2월생 빨간색 극, 검정색 상길, 3월생 빨간색 길, 4월생 노란색 상길, 5월생 빨간색 길, 6월생 검정색 극극, 7월생 검정색 길, 연두색 길, 8월생 초록색 길, 녹색 길, 9월생 검정색 상길, 10월생 흰색 상길, 검정색 길.
11월생 흰색 길, 노란색 길, 12월생 흰색 상길, 노란색 길. 자, 양력 2월의 행운의 색이고요. 음력 1월생입니다. 검정색 길, 초록색 극, 빨간색 극. 2월생 검정색 길, 초록색 극. 3월생 노란색 상길, 4월생 빨간색 상길, 노란색 길, 5월생 빨간색 상길, 갈색 상길, 6월생 녹색 상길, 빨간색 상길, 7월생 검정색 상길, 분홍색 길, 8월생 검정색 길, 주황색 길, 분홍색 길, 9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상길, 10월생 검정색 상길, 11월생 흰색 상길, 12월생 노란색 상길, 빨간색 극극 이렇게 나오네요. 담배를 끊은 지가 제가 한 8, 9년이 됐습니다. 끊길 잘한 것 같죠? <laughs> 자, 31세 신미생이고요. 양력 1월의 행운색이죠. 음력 1월생입니다. 검정색 상길, 흰색 극극, 2월생 흰색 극극, 빨간색 극, 회색 길, 3월생 검정색 길, 흰색 길, 4월생 빨간색 극, 흰색 길, 5월생 흰색 길, 분홍색 길, 6월생 분홍색 극, 빨간색 극, 7월생 연두색 길, 분홍색 길, 검정색 극, 8월생 검정색 극, 분홍색 길, 9월생 검정색 길, 빨간색 극, 극, 10월생 검정색 길, 빨간색 극, 11월생 노란색 극, 빨간색 극, 흰색 상길, 12월생 흰색 길, 빨간색 극, 노란색 극 이렇게 나오네요. 양력 2월의 행운의 색입니다. 음력 1월생이죠. 검정색 길, 연두색 길, 빨간색 길, 2월생 검정색 길, 3월생 검정색 길, 연두색 길, 흰색 길, 4월생 초록색 길, 검정색 길, 5월생 빨간색 길, 노란색 길, 6월생 분홍색 길, 노란색 상길, 7월생 빨간색 상길, 8월생 빨간색 길, 연두색 길, 9월생 검정색 상길, 회색 길, 10월생 회색 길, 검정색 길, 연두색 길, 11월생 빨간색 길, 노란색 길, 12월생 빨간색 상길, 노란색 길 이렇게 나오네요. 43세 기미생입니다. 네, 양력 1월의 행운색이고요. 음력 1월생의 행운색입니다. 빨간색 극, 2월생 빨간색 극, 3월생 흰색 극, 연두색 길, 검정색 길, 4월생 검정색 상길, 녹색 상길, 5월생 노란색 길, 빨간색 길, 6월생 노란색 상길, 분홍색 길, 연두색 길, 7월생 흰색 길, 노란색 상길, 8월생 흰색 길, 빨간색 극, 9월생 갈색 상길, 녹색 상길, 10월생 분홍색 상길, 검정색 극, 11월생 검정색 길, 회색 길, 12월생 검정색 상길. 자, 양력 2월의 행운의 색입니다. 음력 1월생이죠. 갈색 길, 분홍색 길, 2월생 분홍색 길, 연두색 길, 3월생 검정색 길, 4월생 검정색 길, 회색 상길, 5월생 분홍색 길, 6월생 노란색 상길, 7월생 빨간색 극 흰색 길, 8월생 노란색 길, 흰색 상길, 9월생 연두색 상길, 분홍색 길, 10월생 빨간색 길, 11월생 검정색 길, 12월생 검정색 길 이렇게 나오네요. 자, 55세 정미생이죠. 양력 1월의 행운색이고요. 음력 1월생입니다. 노란색 상길, 2월생 노란색 길, 회색 길, 3월생 빨간색 극 연두색 길, 4월생 녹색 길, 분홍색 길, 5월생 검정색 길, 6월생 검정색 길, 회색 길, 7월생 노란색 상길, 8월생 노란색 길, 흰색 상길, 9월생 노란색 길, 10월생 노란색 상길, 흰색 길, 빨간색 극, 11월생 초록색 상길, 12월생 검정색 상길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양력 2월의 행운의 색입니다. 음력 1월생이죠. 흰색 상길, 2월생 흰색 상길, 3월생 연두색 길, 4월생 분홍색 길, 주황색 길, 5월생 흰색 상길, 검정색 극, 6월생 검정색 길, 흰색 상길, 7월생 베이지색 길, 분홍색 길, 8월생 빨간색 상길, 9월생 흰색 상길, 10월생 빨간색 극, 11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극, 12월생 검정색 길, 회색 길, 흰색 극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번 영상은 19, 31, 43, 55색 양띠들의 행운의 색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잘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그냥 히피 보지 마시고요. 앞서 말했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들을 위해서 해주시는 게 좋고, 다음 영상은 3, 4월의 행운의 영상이겠죠. 그거는 한 2, 3, 2월달, 3월달 초순쯤에 올려질 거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월 신곡 천명화였습니다.